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설업계의 현실과 위기를 함께 들여다보며 그동안 쌓아온 이익의 그림자가 어떻게 우리 앞에 다가왔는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한때 꿈과 희망을 품고 건물을 지어냈던 건설사들이 고분양가를 무기로 이익을 챙겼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미분양 주택이 쌓이고 지식산업센터와 물류센터는 공실이 잇따르면서 부채 부담이 날이 갈수록 커져버렸습니다. 심지어 한 중견 건설사에서는 자식 마누라 빼고 다 팔아야 될 지경이라는 극단적인 표현까지 나오는데, 이 말이 바로 현재 건설사들이 얼마나 깊은 수렁에 빠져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실제로 올해 벌써 103곳이 넘는 건설사가 문을 닫았다는 소식에 건설업계의 위기가 단순한 한파를 넘어서 전체 시장의 구조조정을 예고하고 있음을 느낍니다. SK에코플랜트, GS건설, DLENC 같은 대형 건설사들까지 자회사 매각, 사업 정비, 심지어 본사 이전까지 검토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 모든 움직임은 한때 돈이 돈을 부르던 고분양가 시대의 영광이 이제는 미분양과 부채라는 악몽으로 뒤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번 위기는 옥석을 가릴 수 있는 중요한 기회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건전한 기업은 앞으로의 시장 변화에 맞춰 더욱 튼튼하게 살아남아야 할 것이고, 반면 부실한 업체는 과감히 정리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이 200%를 넘고 일부는 400%에 달해 잠재적 부실 상태에 이른 상황에서 이번 위기를 통해 건설업계 전반이 구조조정을 맞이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4월부터는 부동산 PF 부실이 급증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면서 건설업계의 위기는 더 심화될 우려가 있습니다. 한때 꿈꾸던 미래가 이제는 부채, 미분양, 공실이라는 악몽으로 변해버린 현실 속에서 우리 모두 건설업계의 어려움을 깊이 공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건설업계의 위기와 함께 고분양가로 이익을 챙겼던 시절과 달리 미분양이 쌓이며 부실화가 가속화된 현실, 그리고 이번 기회를 통해 옥석 가리기가 이루어져 건전한 기업은 더욱 단단해지고 부실한 업체는 정리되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모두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함께 고민해보고 건설업계의 미래와 서민들의 주거 안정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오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